비즈노 미디어 클럽 실천 노하우. 미디어 클럽 실천 노하우에서는 작은 회사도 1등할 수 있는 실천적이고 한 발 앞선 노하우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소기업 경영전략가 황문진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소기업을 운영하는 사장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장이 비즈니스 노하우 학습을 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장으로서 나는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하지 않는 사장님은 안 계실 겁니다. 갈수록 경쟁이 치열해져만 가는 사업 환경, 과연 내가 아는 사업의 노하우가 언제까지 먹힐까? 과거에는 생각한 대로 잘 먹혀들더니 지금은 경쟁도 치열해지고 내 방식이 먹혀들지 않는데 어떻게 할까? 대부분의 사장이 이런 고민을 합니다. 나는 사장이다. 시대가 바뀌어도 경쟁사가 출현해도 아무리 불경기라 해도 어찌됐건 회사를 살려야 하는 게 나의 가장 중요한 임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사업 성패에 대한 책임을 누구에게 물을 수도 없고 시대가 바뀌었다고 투정을 해봐야 소용도 없고 경쟁사를 욕해본들 무엇하겠습니까? 아무리 불경기라 해도 회사를 살려야 하는 책임은 사장에게 있습니다. 회사가 살아남으려면 최소한의 비즈니스 성공 노하우를 알아야만 합니다. 작은 회사의 경영 실적 99%는 사장 개인의 능력에 의해 결정된다고 합니다. 매년 엄청난 숫자의 회사가 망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는 세계적인 특허 상품을 개발하고도 그 상품을 써줄 고객을 확보하지 못해서 자금 고갈로 망하는 것도 허다합니다. 좋은 상품과 서비스를 개발하고도 개발비의 모든 비용이 집중되어 막상 마케팅을 하려고 보니 마케팅 자금이 없어서 고전하다가 세상에 알려지지도 않고 사라져가는 상품과 서비스도 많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업의 전체적인 전략을 세우지 못하는 사장은 힘들 수밖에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망하지 않고 살아남기 위한 사장의 진정한 능력은 무엇일까요? 사장의 능력은 다음과 같은 공식에 의해 좌우됩니다. 사장의 능력 이퀄 사장의 소질 곱하기 교육의 질 곱하기 학습 횟수. 이 공식의 중요한 점은 사장의 소질 곱하기 교육의 질 곱하기 학습 횟수라는 곱셈의 법칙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사장으로서의 소질을 갖추고 있더라도 질 좋은 교육을 전혀 받지 못하면 곱하기 0으로 결과도 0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에 덧붙여서 학습 횟수가 많으면 많을수록 곱셈으로 효과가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지 않으면 반복적으로 학습을 하는 경쟁사에 이길 수 없습니다. 학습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은 성과가 난다는 점입니다. 곱셈의 공식의 무서운 점은 만일 학습 횟수가 0인 경우입니다. 결과는 곱셈이기 때문에 사장의 능력은 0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비즈니스 노하우 학습은 사장의 능력을 키우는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작은 회사 실적의 99%는 사장 한 사람의 능력에 의해 좌우되기 때문에 소기업 사장은 사장의 능력을 키우는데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당장 사업 현장으로 돌아와서 사업을 유지하고 성장시키는 방법에 대한 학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골프를 조금 못 친다고 회사가 망하지 않습니다. 와인을 우아하게 마시지 못한다고 회사가 망하지도 않습니다. 골프장에서 당장 빠져나오십시오. 좋은 인맥이 당신의 회사를 키워주는 것이 아니라 사업에 임하는 사장 당신의 능력이 회사를 유지시키고 성장시켜 나간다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경영자로서 나는 얼마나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해왔는가? 사장이 되고 난 이후로 나는 얼마만큼이나 비즈니스 학습을 해왔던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동차로 주행을 하다가 기름이 떨어지면 주유소에 들려 기름을 보충하는 것은 당연하게 여기면서 사업을 하다가 막히거나 답답할 때 비즈니스 노하우를 보충하는 것은 왜 망설일까요? 사장으로서 소질도 있고 과거 좋은 교육을 받았다 하더라도 현재 반복해서 학습하지 않는다면 하나라도 제로가 있으면 곱셈의 결과 제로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비즈니스 학습을 멈추는 순간 경영자로서 빵점 경영자로 돌아서는 것입니다. 비즈노 성공 실천에는 좋은 상품이나 서비스를 갖추고도 고객 확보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에게 고객 반응을 이끌어내는 마케팅 노하우와 작은 회사의 경영 전략을 확립해드리고 있습니다. 집 두 채를 담보로 잡혀 벼랑 끝에 몰렸던 사장, 갖가지 홍보 마케팅으로 거액을 날리고도 효과를 보지 못했던 분이 실천에 저비용 마케팅을 적용하여 효율적인 마케팅으로 경영 호전을 시킨 사례 등등 성공 실천의 교육을 통하여 경영이 호전된 수많은 사례가 있습니다. 공부하지 않고는 절대 성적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비즈니스에서 요행을 바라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대한민국에 오늘 하루에만도 2천여 개의 회사가 폐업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1년에 75만 개의 회사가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모든 책임이 사장의 능력을 키우는데 소홀해서라는 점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비즈노 성공 실천회를 통해서 사업 현장에서 필요한 실질적인 노하우를 학습하시고 미디어 자료를 통하여 반복적인 학습을 통하여 사장의 능력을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소기업 경영자의 능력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